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사태와 관련해서 문재인이 보여주는 비겁한 행동에 대해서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조롱이 한강물에 넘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만은 정말이지 뭐를 싸놓고 자기가 치우지 않고 남더러 치우라고 하고 대표적으로 무책임하고 아랫사람을 자신의 방탄조끼로 삼으려는 비겁한, 비루할 정도로 비겁한 행동. 태산명동 서일필이라고 검찰총장을 해임할 배포도 없으니까 이 비겁하고 무능한 정권이 정직 이 개월이라고 하는 치사한 꼼수로 징계를 내린 것에 대해서 청와대가 법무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은 재량권이 없이 아, 이것을 결재만 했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이요. 법을 읽어봐도 그리고 헌법의 정신이나 모든 것을 비춰봐서 대통령의 권한과 책임을 회피하고 그저 문제가 되는 사안은 아랫사람에게 떠넘기려는 수작에 불과합니다. 검사징계법 이십삼 조에는 검사 징계의 집행은 법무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무장관의 제청으로. 법무장관의 제청이 들어왔을 때 대통령이 이를 결재하지 않으면, 노를 하면 검사 징계의 집행을 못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입니다. 자, 그리고 일국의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를 하는데 검사 징계법을 따르기 위해서라도 법무장관이 제청을 하기 전에, 사실상 법무장관이 징계위원회에 회부하기 전에 검찰총장의 징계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대통령이 임명하고 이 년 임기가 보장된 검찰총장의 징계이기 때문에 사전에 대통령의 뜻을 물어보고 대통령과 협의하는 것이 에이비씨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에도 문재인의 뜻이 없었더라면 추미애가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를 추진을 했겠습니까?
똑같이 헌법에는 국무위원, 장관들의 임명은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똑같은 청와대의 논리라면 국무총리가 제청을 하면 대통령이 무조건 국무위원을 임명을 해야 됩니까? 장관을 임명해야 됩니까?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임명한 장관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대통령의 책임이 아니라 제청권자인 국무총리의 책임입니까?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헌법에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형식은 국무총리의 제청이라는 형식을 밟지만 사실상 그 전에 청와대가 인선을 해서 사실상 국무총리의 제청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모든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인데 징계이든 인사든 이따위 식으로 면피를 하고 책임을 추미애 법무장관에게 몽땅 떠넘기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나 정직 이 개월 꼼수에 대한 국민의 분노와 조롱이 대통령 지지율 추락으로 기가 막히게 연결이 되니까 그저 이 국면을 피하려고 그저 자기가 쌓아놓은 X를 자기가 치우지 않고 여성 법무장관에게 치우라고 맡기는 꼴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법정 투쟁을 시작을 하니까 대통령이 사실상 최종 결정을 내린 징계에 대한 법정 투쟁을 시작하니까 이것이 대통령에게 직접 와닿는 부담이 되니까 법정 투쟁의 피고는 대통령이 아니라 법무장관이라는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를 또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비루할 정도로 비겁한 면피, 책임 회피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탈원전, 판도라라고 하는 공상과학영화 하나 보고 눈물 질질 짜면서 자신이 탈원전 정책을 결정을 해서 추진을 한 바람에 생기는 막대한 국가적, 국민적 자산 파괴, 자산 손해 행위를 자기가 책임지고 이 공약을 뒤엎어서 정책을 원점으로 돌릴 생각을 하지 않냐고. 몽땅 전부 다 한국전력의 전기료 개편, 어저께 발표가 됐죠.
유가에 따라서 전기료를 연동하고 각종 환경비용, 환경비용을 따로 분리 고지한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태양광 발전의 확대라든가 또는 탄소 배출권 문제 여러 가지로 인해서 환경비용은 늘 수밖에 없고 내년에 유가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엘엔지 발전 같은 것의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에 탈원전 때문에 유가, 저 전기료가 인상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많은 소비자가 그 손해를 떠안아야 되고 가뜩이나 국제 경쟁력에 시험에 든 한국의 기업들은 전기료 인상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영업비용 부담을 껴안아야 됩니다. 세 번째, 울산 선거 공, 개입 공작 책임의 최종 당사자는 문재인입니다. 자신이 선배라고 불렀던, 자신이 형이라고 불렀던 송철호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대통령과 그런 관계니까 그 사람을 울산시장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와 경찰이 합작을 해서 선거 개입 공작을 벌였던 사건. 대통령의 뜻이 없었더라면 이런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자, 그런데 국민에게 사과 한마디 하냐고 줄줄이 아래 참모들이 기소가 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제 공수처를 출범시켜서 이 사건을 공수처로 가지고 오고 이 사건을 담당하는 검사들 추가, 추가 수사를 공수처가 가져오고 사건의 기소를 담당하는 검사들에 대한 대규모 인사를 통해서 또 이 사건을 약화시키는 꼼수를 부릴 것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비판을 했지만 일 년 내내 기자회견 한번 제대로 못하고 연두 기자회견이라고 그저 문비어천가나 불러대는 기자들의 혜택을 받아서 홍보쇼나 벌이고 그 홍보쇼 기자회견 말고는 일 년 내내 기자회견 한번 못하는 비루할 정도로 비겁한 문재인, 조롱이 한강물을, 한강물에 넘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